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솔라코인에 대한 역추세 매매 전략 빠르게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상 관점에서 솔라코인의 고점 라인대가 좀 꾸준하게 낮아져 가고 있다가 이 추세를 극복한 캔들이 바로 요 지점이고요. 요 지점의 저점 라인대를 제가 선을 그어보면은 대략 500원 가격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솔라코인은 자, 손절가를 500원으로 잡으시면 되겠어요. 왜 500원으로 잡냐면, 자, 요 하락이 멈춘 구간과 요 추세를 돌파한 자리가 500원이기 때문에 이제는 500원 가격에서 고가 620원까지 대충 20% 정도 이상의 이제 시세가 이제 분출이 됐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자, 500원 가격에서의 반등이 나왔다라는 거는 앞으로 500원 가격에서 강한 저점 매수세가 유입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신규 매수의 관점에서는 자, 500원 손절 잡고요. 500원 이탈 안 할 경우에는 W자의 반등을 예상하시면서 여러분들이 500원 초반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되겠다 라는 게 오늘 영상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제 상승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되고요. 두 번째, 손익비 관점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 저항 때 630원을 돌파한다면 그 위로의 추가 상방이 어디까지 열려 있느냐. 자, 대략적으로 자, 630원, 650원 가격대를 돌파했을 때 위로 자, 730에서 880원 구간 매물대까지 이제 저항대가 형성이 되어 있고, 그 위로는 980원까지. 자, 밑으로 조금의 손실 대비 위로는 큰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통계상 확률이 높다면 두 번째, 손익비를 체크하셔야 되는데, 손익비가 밑으로는 마이너스 조금의 손실 대비 위로는 몇십 원, 몇백 원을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니까 자, 손익비 관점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이다. 그래서 이러한 자리에 있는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반복적으로 매매 전략을 세워 나갈수록 여러분들의 계좌는 승진될 불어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 관점에서 오늘 우리 630원 가격을 저는 우리 솔라코인 1차 630원 저항대 매물대 분석을 해드리고 지지선 500원 대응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630원 가격을 돌파했다. 그러면은 우리 제가 생각하는 저항 라인대 뭐 680원 가격과 그리고 740원 가격, 자, 요 구간대의 매물이 이제 형성이 되어 있고, 자, 요 구간대를 다시 이제 돌파한다면 저는 이제 추가 상방 어디까지 830에서 우리 930원까지도 2차 상승 여러분들 노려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우하향 추세 구간을 극복한 캔들을 기준으로 이 자리를 안 깰 경우에는 위로 상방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노려볼 수 있는 구간들 많이 열려 있으니까요. 자, 위로 저항대 680원, 740원, 830원, 930원 미리 체크하시고, 자, 630원을 돌파했다. 그러면 680원에서 꺾일 때 매도하고 630원 지켜줄 때 공략해서 740원 돌파하는지, 돌파한다면 830원까지 저항받는다면 다시 이 고가 라인을 지켜주면서 다시 추가 시세 기록하는지, 그리고 830원을 뚫어냈을 때 930원까지 추가 시세 기록하는지, 요 우상향 추세 구간으로 접어드는 과정에서의 여러분들 변곡점, 내가 어디서 매도를 관심 있게 봐야 되는가, 그리고 저항받을 때 매도했다가 과거에 돌파한 저항이 앞으로는 지지 가격이 된다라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숙지하시고, 자, 우리 저항을 돌파하면은 저항이 지지가 된다. 요 내용만큼은 여러분들 반드시 매매 전략에 활용해서 전략 수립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런 전략을 기반으로 같이 추천 코인들 매매 진행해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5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소통방에서는 우리 메이저 코인들, 알트코인들 계속해서 차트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수익 안겨드리고 있고요. 뭐 5%, 20% 이렇게 투자 수익 매일매일 만들어가고 있고, 추천 코인들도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이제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매매하시면서 좋은 타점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 하루에 20% 정도 단타로 대응해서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이제 이번 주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악재들이 발생되면서 이제 굉장히 코인 시장이 좀 출렁이는 흐름을 좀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는 개인적으로 비트코인의 저점이 이렇게 이제 낮아져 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는 밑으로 24,000달러와 그리고 25,000달러 구간에서의 저점을 다지고 이제 반등에 성공을 하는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좀 모니터링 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요렇게 추세선을 복사해서 제가 좀 올려서 보도록 하면요. 자, 요런 식으로 지금 고점이 낮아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밑으로 어느 구간을 안 깨고 반등하는지, 그리고 추세 상단 저항 라인대 대략적으로 현재가 가격 기준 26,500달러가 이제 현 시점 우리 비트코인의 주요 저항대가 되니까요. 이 저항대를 돌파하고 추가 시세를 분출하느냐, 이렇게 추세가 이어져 나가면서의 하락이 지속되는지, 요 비트코인에 대한 방향성도 같이 추적해 나가면서 여러분들 매매 전략에 적용시켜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아직 비트가 좀 하락 파동이 좀 세게 나와서 우리 바이낸스에 대한 악재가 어떻게 시장에 적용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은 조금 더 제가 모니터링해서 우리 카톡방에서 대응 전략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